올해 2024년은 푸른 용의 해로 십간의 순서에 따라 파란색인 갑, 12지 중 용의 진이 결합한 갑진년이죠.
네. 잠시만요.
새해의 첫 시작 날짜를 양력이나 음력이 아닌 절기력을 따져 입춘으로 정하기도 한다는데요. 갑진년의 정확한 시작 날짜는 언제인지 대신해 기자가 알아봤습니다. 대신해 기자.
네, 2024년이 시작된 지, 아이고. 2024년이 시작된 지 벌써 어떡하냐. 1월 1일, 1월 1일 새해 <laughs> 보고하게 해주세요. 2024년이 시작된 지 어느덧 2개월이 지났습니다. 이미 양력 1월 1일 신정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라고 문자와 인사 주고받으신 분 많으실 텐데요. 음력 1월 1일 설날에도 새해 인사를 주고받곤 합니다. 우리가 날짜를 세는 방법에는 크게 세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양력과 음력, 그리고 절기력입니다. 양력은 365일, 지구가 태양을 한 바퀴 도는 시간을 1년으로 하는 달력입니다. 우리나라는 1896년 1월 1일부터 양력 사용을 시작했으며 현재 양력설은 신년사, 타종 행사 등을 통해 1년이 시작되는 공식적인 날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반면 음력은 달이 지구 주위를 한 바퀴 도는 시간을 기준으로 만든 달력입니다. 주기가 양력에 비해 11일 짧아 태양의 변화로 결정되는 계절 변화와 맞지 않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한편 우리나라를 포함한 동아시아는 계절의 변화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농경사회였습니다. 태양의 움직임에 따라 한 해를 24수로 나눈 절기는 계절을 파악하기 쉬워 우리나라에서도 오래전부터 사용되어 왔습니다. 이에 따라 24절기의 첫 번째 절기, 봄의 시작이자 농사의 시작을 알리는 입춘을 새해 기준으로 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입춘은 양력 2월 4일, 여전히 겨울입니다. 24절기는 고대 중국에서 유래된 것으로 계절 기준이 우리나라 계절 변화와는 맞지 않습니다. 입춘 추위에 김치독 얼어 터진다. 입춘을 거꾸로 붙였나. 실제로는 날이 추워 생긴 속담입니다. 입춘날 선조들은 복을 기원하고 나쁜 기운을 막고 점을 치는 등 새해 맞이의 성격이 강한 풍습을 지냅니다. 입춘대길 건양다경. 입춘날 입춘시에 맞춰 복이 들어오기를 기원하는 입춘축의 대표적인 문구입니다. 문이나 기둥에 입춘축을 붙이면 굿 한 번 하는 것보다 낫다고 하여 귀신을 물리치는 벽사의 기능을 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농가에서는 보리의 뿌리 성장 상태로 그해 농사의 풍흉을 점치는 보리뿌리점을 봅니다.
조선의 세시풍속과 연중행사가 기록된 열양세시기에는 보리뿌리가 세 가닥 이상이면 풍년이고 두 가닥이면 평년, 한 가닥이면 흉년이 든다라는 내용이 남아 있습니다. 농업인구가 줄어든 오늘날 입춘의 전통은 점차 사라지고 있으며 한 해를 시작하는 기준도 이처럼 조금씩 다릅니다. 그럼에도 희망 가득한 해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은 모두 같았을 것입니다. 입춘이 지나고 설날을 앞둔 지금 설레는 마음으로 해외여행을 떠나거나 귀성길에 오르신 분들 많을 텐데요. 오랜만에 만나는 친척의 반가운 마음 한편 우리를 두렵게 만드는 것도 있습니다. 바로 명절 잔소리 제가 대신 들어봤습니다.
니 일은 잘하고 있나? 승진은 하나?
어느 회사 다니노?
저 옆집 딸내미는 삼성전자 들어갔다던데.
니 둘째는 언제 낳을 끼고?
니 나이 먹고 아이돌을 아직도 좋아하나?
내년 설에는 남자 좀 데리고 와봐라. 혼자 오지 말고.
네, 통신이 원활하지 않아 방송이 고르지 못한 점 죄송합니다. 다음은 명절 대목을 앞두고